학교 급식의 질을 높이기 위해 도입한 육류 공동구매 지원 사업이 특정 업체에게 수의계약을 몰아주는 특혜 사업으로 변질됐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업 주체인 대전시는 이 주장이 사실무근이고 오히려 이 사업을 확대해야 한다며 정면 반박했습니다. 보도에 김진석 기자입니다.
학교에 식자재를 납품하는 중소 육가공업체들이 육류 공동구매 사업 철회를 요구하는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배정 방식의 문제로 중소업체 참여가 어렵고 매일 가격 변동하는 육류는 공동구매가 불가능해 제도 자체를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고정 단가 시스템이어서 업체들이 싼 가격에 낮은 품질의 육류를 구입해 납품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선정된 업체들이 개인이 구매 후 학교에 납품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말만 공동구매 사업이지 실상적으로는 각 개인이 개인 구입 후 학교에 납품하는 사업이 됩니다.
올해 이백억 원대 예산이 투입되는데 특정 업체들만 특혜를 받는 수의계약으로 변질됐다는 주장을 폅니다. 개업 일 년 미만, 납품 실적 저조, 열악한 시설에 자격 미달 업체들도 끼어들고 있다며 대전시에 조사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학교급식 공동 육류 구매 지원 사업은 기존의 전자식 급식 조달 시스템인 이에이티 시스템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 도입 이후 코로나 시기 때도 견뎌왔던 영세 중소 급식업체들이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대전 송촌동에서 연간 이억 원대 매출을 올리던 급식 납품업체가 최근 폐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후 도산한 업체는 십여 곳으로 공동구매 사업에서 소외되면서 나머지 업체들도 대부분 폐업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주장입니다. 올해 이백억 원대의 예산이 수립돼 선정업체들은 백팔십구 개 학교에서 납품을 하며 육, 칠억 원대의 안정적인 매출을 올리는 반면 중소업체들은 도태된다는 겁니다.
나머지 오륙십 개 업체들은 육칠십 개 가량의 학교들만 전자입찰 보고 낙찰되면 납품하는 방식이 됩니다. 시청에 들어가 있는 업체들도 예, 나머지 육십 개 업체를 또 같이 투찰한다는 부분이죠.
이에 대해 대전시는 업체 측의 주장은 대부분 사실이 아니고 오히려 시민사회 단체들이 공동구매로 급식의 질이 향상됐다는 평가를 하고 있다며 반박합니다.
전자조달 시스템의 문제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공동구매를 해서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한 거거든요. 지금 영양교사 대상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만족 이상이 나오고 있고.
중소육가공업체와 대전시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가운데 납품제도 전반에 대한 자세한 점검이 시급해 보입니다. TJB 김진석입니다.